자, 사직 푸르지오 자이입니다, 여러분. 와, 여기가 힐스테이트 어울림 바로 뒤에 있는 겁니다. 힐스테이트 어울림. 자, 일반 분양. 곧 있으면은 28일부터 들어갑니다. 직원 투입해서 파니까 관심 있는 분들 연락주세요. 그리고 계약서는 10월 1일부터 발행이 된다고 합니다. 자, 지금 제가 서 있는 쪽이, 무심천 쪽인가? 저도 오늘 처음 와가지고 헷갈리네. 아니다. 여기가 무심천 쪽이다. 제가 서 있는 요쪽, 지금 비추고 있는 요쪽이 무심천 쪽, 그리고 여기가 이제 사직 푸르지오, 그리고 저 뒤에 저 판 볼 수 있는 거 저쪽에 공간이 사직 푸르지오, 아, 힐스테이트 어울림 자리입니다. 여기가 힐스테이트 어울림 자리. 아, 멋지다. 전화주세요, 여러분.